안녕하세요. 수어박스입니다. 요즘 세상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주제는 검수완박입니다. 검수완박은 사자성어처럼 보이지만 줄임말입니다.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의 앞글자를 따서 만든 말이지요. 의미는 검찰의 수사권과 기소권을 완전히 분리한다입니다. 여기서 수사권은 수사를 하는 권한입니다. 그렇다면 기소권은 무엇일까요? 기소부터 알아봅시다. 검사가 범죄를 저지른 혐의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법원에서 이 사람의 죄에 대한 심판을 요구하는 행위입니다. 그렇다면 기소권이란 이러한 행위를 할 수 있는 권한을 말하죠. 더불어민주당이 검수완박을 추진하려 했었죠. 추진하려 했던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이 이유를 알려면 우선 형사사건의 일반적인 삼 단계 과정을 알아야 합니다. 첫 번째 단계, 경찰의 수사입니다. 두 번째 단계, 검사의 기소입니다. 세 번째 단계, 판사의 판결입니다. 그런데 검사가 있는 검찰에서도 수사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이렇게 되자 검찰이 경찰에 비해 힘이 너무 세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검찰은 부패, 선거, 경제, 방산, 공직자, 대형 참사 등으로 이루어진 육 대 범죄만 수사권을 가질 수 있도록 이천이십일 년에 조정을 했었습니다. 검수완박은 여기서 더 나아가 부정부패와 경제, 이렇게 두 개 범죄에만 수사권을 주자는 법입니다. 처음으로 돌아와서 왜 검수완박을 추진하려 했는지 알아봅시다. 이는 검찰이 모든 사건을 다 개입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즉, 검찰이 정치적 목적으로 수사권을 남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검수완박에 반대하는 입장도 있습니다. 반대 주장을 몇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경찰이 수사권을 모두 가져갈 경우 경찰의 권한이 너무 강해질 수 있다고 합니다. 비리 경찰이 있다면 더욱 심각한 문제가 되겠지요. 두 번째로 경찰이 국민을 위해 일해야 하는데 특정 인물이나 부패 세력을 위해 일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국가의 수사 기능을 무력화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결정하려면 다양한 의견을 내놓고 조율해야 합니다. 검수완박에 대한 결정도 그렇습니다. 어렵더라도 우리가 정치에 관심을 기울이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요즘 세상이 세상을 이해하는 데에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